안녕하세요. 디노곰과 마구로의 디노곰입니다. 저희 부부는 경제적 자유를 이뤄서 조기 은퇴를 하는 것이 목표인데요. 결혼 전에 저희 부부 둘 다 소비를 심하게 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둘 다 딱히 재테크에 관심은 없다 보니 월급 남은 것을 적금이나 청약, 보험 등에 넣었어요. 그래서 모여있는 돈은 얼마 없고 결혼해서 돈을 모으려니 어떻게 해야 하는지 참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재테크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니 재테크를 하려면 시드머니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 시드머니를 모으기 위해서 절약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결혼하면서 생긴 대출들과 양가에 나가는 용돈 등으로 많이 모을 수 없는 상황인 저희 부부는 다행히도 경제적 관념이 서로 잘 맞았고 고정지출을 제외한 변동성 지출들을 많이 아껴서 절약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절약을 하기 위해 첫 번째로 통장 쪼개기부터 실천했는데요. 통장은 각자 통장을 포함하면 더 많지만 크게는 일곱 개로 나뉩니다. 첫째는 수입 결제통장. 이 통장은 월급과 그 외 부수입이 들어오고 결제통장으로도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결제통장에 연결된 신용카드가 하나 있는데 체크카드보다 포인트가 많이 쌓여서 사용 중입니다. 월평균적으로 적게는 오천에서 많게는 만점 이상 포인트가 쌓이는데 이걸 현금화해서 투자에 사용합니다. 둘째는 용돈 통장. 저희는 각자 십오만 원씩 용돈을 받고 있어요. 마구로가 용돈이 적다 해서 내년에 자동차 대출이 끝나면은 오만 원씩 올리기로 했습니다. 셋째는 생활비 통장. 한 달 식비, 공과금 등을 지출할 때 쓰는 통장입니다. 최대한 넘지 않게 유지하고 혹시 넘게 되면 예비비에서 추금합니다. 넷째는 여행 통장. 매달 십만 원씩 저금하고 잔액에 한해서 여행을 가는데요. 만약 잔액이 영 원이라면? 다섯째, 외식 통장. 가끔 배달 음식을 먹거나 외식할 경우, 부모님들과 식사할 때, 그럴 때 이 통장을 사용합니다. 통장의 수입원은 부수입 금액에서 십만 원 이하를 절사하고 입금합니다. 여섯 번째, 예비비 통장. 예비비는 이십오만 원을 저금합니다. 예비비 같은 경우는 갑자기 선풍기 고장났다든지 몇만 원짜리를 사야 할 때 그런 상황이 오면 사용합니다. 예비비는 카카오뱅크의 세이프박스에 넣어두는데 이자가 일반 계좌보다 높습니다. 일곱 번째, 투자 통장. 그 달에 총 얼마의 금액을 투자했는지 보기 위함인데요. 지금은 월급의 삼십팔 퍼센트 정도를 투자하고 있어요. 생활비 통장과 예비비 통장의 잔액은 전부 투자 통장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투자를 높이기 위해 최소한으로 소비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렇게 저희 부부는 일곱 개의 통장을 사용 중입니다. 이렇게 하니 확실히 돈의 흐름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절약 테크닉이 좋아지면 더 세분화해 볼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